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범죄를 저질러 감시와 보호를 받아야 하는 광주 전남 청소년 가운데 일부는 마땅히 오갈 곳이 없습니다. 이들을 위한 감호 위탁시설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올여름 전남에서 가장 가고 싶은 휴가지로 여수가 꼽혔습니다. 완도와 담양도 인기가 많은 휴가지였습니다. 교육부가 조선대 이사들의 정수 늘리기에 제동을 건 가운데 조선대 민주이사 추천위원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이사회에 조속한 후임이사 선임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완도산 친환경 해조류가 서울 지역 학교 급식 식재료로 공급돼 새로운 판매망 구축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이른바 위기 청소년들 중에서 소년원이나 가정으로 보내기 애매한 소년들을 육 호 처분 소년들이라고 합니다. 광주와 전남에는 이들을 위한 감호 위탁시설이 없는데 광주가정법원이 시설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만 십 세에서 십구 세 미만의 청소년들이 절도나 폭행 등의 범죄를 저지르면 법원은 죄질에 따라 열 가지 처분을 내립니다. 범죄가 중한 정도에 따라 일 호에서 십 호까지 나누는데 일 호 처분을 받은 아이들은 가정에서 보호하고 십 호 처분을 받은 아이들은 소년원에 격리하는 식입니다. 문제는 중간 단계인 육 호 처분을 받은 소년범들입니다. 죄질이 보호관찰이나 가정으로 돌려보내기엔 중하지만 소년원으로 보낼 정도까지는 아닌 아이들이 이 처분을 받고도 갈 곳이 없다는 겁니다. 이처럼 법원에서 육 호 보호 처분을 받는 청소년들은 끊임없이 생겨나고 있지만 이들 청소년들을 감시 보호할 수 있는 감호 위탁시설은 광주 전남의 전무한 실정입니다. 광주 가정법원에서 육 호 처분을 받은 소년범들은 현재 전북과 대전의 위탁기관으로 보내지는 실정입니다. 시설이 없다 보니 판사들이 육 호 처분보다 덜하거나 더 중한 처분을 내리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광주 가정법원은 육 호 처분 소년들을 위한 감호 위탁시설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모 역할을 대신해 주기도 하고, 그리고 어, 학교에서만의 교육이 아니고 생활교육을 하게 되고 어, 그런 복합적인 교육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르면 내년에 생길 것으로 보이는 육 호 처분 소년들을 위한 감호 위탁시설, 소년 범죄의 재발을 막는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원입니다.
장맛비가 그친 뒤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식중독 지수가 네 단계 가운데 가장 높은 구십구를 기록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어제 낮 최고 기온이 나주시 다도면이 삼십이 점 사 도까지 오르는 등 기온이 치솟으면서 식중독 지수가 식중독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십구를 기록했다며 식중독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광주시가 주요한 정책을 결정하는데 시민 여론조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시민 주권 시대를 열겠다는 선언인데 첫 번째 결과물도 나왔습니다. 먼저 윤근수 기자입니다.
기아자동차는 새 야구장의 이름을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로 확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야구장 신축비를 분담하는 대신에 명칭 사용권은 기아가 갖는다는 협약에 따른 겁니다. 딱 맞는 이름은 아니다는 의견들이 있었지만 광주시도 명칭에 동의했습니다. 근거는 시민들의 여론입니다.
야구 팬들은 적극적으로 동의하고 또 일반 시민 여론조사도 절대 다수가 다수가 상대적 다수가 상대적 다수가 그 명칭에 동의를 해서.
광주시의 여론조사에서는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라는 이름에 동의한다가 사십구 퍼센트로 절반에 조금 못 미쳤고 반대는 이십육 점 칠 퍼센트, 모른다가 이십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전일 빌딩을 철거할지 일부라도 남겨서 활용할지, 또 특급 호텔을 유치하기 위해서 인센티브를 줄지 말지에 대해서도 시민들의 의견을 들었고 이 의견을 적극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시민 여론조사를 제도화하기로 했습니다.
주요 정책 현안 과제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또 정책에 반영하는 주요 정책 시민 여론조사 제도화를 이렇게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론조사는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지난 삼 일 하루 동안 유선전화 자동응답 방식으로 실시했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고 응답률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스무 명 가운데 한 명꼴로 조사에 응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근수입니다.
시민들의 여론을 들어서 정책을 결정하겠다. 언뜻 들으면 아주 바람직해 보이지만 대중의 인기에 영합하는 포퓰리즘으로 흐르거나 여론이 왜곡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어서 정용국 기자입니다.
주요 정책 현안을 결정하는 데 시민의 여론을 듣는 건 바람직합니다. 그런데 의견 수렴이나 참고 수준을 넘어 여론조사로 정책을 결정하는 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포퓰리즘 논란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먼 미래보다는 당장의 이해득실에 따라 정책이 결정될 수 있는 우려 때문입니다.
어, 내년 선거를 의식해서 시민과의 소통을, 소통을 그 잘한 뭐 어떤 시장이라든 이런 이미지를 심기 위한 하나 이벤트성 행사로 이제 바라보고 있다는 것도.
시민이 원해서 그랬다는 식으로 광주시가 책임을 회피하거나 시민이 원하는데도 정책에 반영이 안 됐다는 이유로 반발과 혼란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여론조사 방법이 갖는 한계도 있습니다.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낮은 응답자가 시민을 대변할 수도 있고 어떻게 묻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특공호텔 적극 유치하는 것이 맞다.
사전에 충분한 논의가 선행돼야만 여론조사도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야구장 명칭의 경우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조사에 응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질문을 구성하면 것이 효과가 있겠다 판단하에 질문 구성을 그렇게
좀 챔피언스 필드는 좀 발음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좀 정서에도 아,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름을 처음 들어봤거든요.
판단, 우선 시급한 현안이라고 판단하고.
광주시는 충분한 검토를 거쳐 시민 여론조사를 제도화하겠다고 밝혔지만 시기가 시기인지라 선거용 이벤트가 아니냐는 의심도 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용욱입니다.
슬로시티 재인증 심사 결과 장흥군이 탈락한 가운데 현지 주민들은 아쉽지만 슬로시티 인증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반응입니다. 주민들의 삶이 슬로시티 이념과 부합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입니다.
장흥군 유치면 가지산 자락에 자리를 잡은 신덕 행복마을. 한옥 이십여 채가 짙푸른 산마루를 바라보며 호젓하게 들어섰습니다. 자연과 더불어 사는 주민들에게 슬로시티 인증은 남다른 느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옛날 것을 되찾아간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곳 한옥마을 주민들은 장흥군의 슬로시티 탈락 소식에 못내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슬로시티 인증보다는 주민들의 삶이 슬로시티적이어야 한다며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있습니다.
마을 자체가 슬로시티 삶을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뭐 이제 정부에서 이제 뭐 그렇게 뭐 지정을 하든 안 하든 간에 뭐 크게 그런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발 더 나아가 장흥만의 슬로시티가 중요하다며 재인증 심사에 강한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계, 이런 계기로 해가지고 우리 군에서 아예 큰 결단을 좀 내려가지고 그 우리만의 좀 지역 발전을 좀 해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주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슬로시티 얽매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심사 결과에 주민 불만이 커지면서 장흥군은 한국 슬로시티 본부와 연말쯤 재인증 심사를 다시 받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
올여름 전남 지역에서 가장 가고 싶은 휴가지로 여수가 꼽혔습니다. 한국능률협회 호남본부가 전국 성인 남녀 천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이십이 퍼센트가 전남 지역에서 가고 싶은 휴가지로 여수를 꼽았습니다. 또 응답자의 십팔 퍼센트는 완도라고 답했고 삼 위는 담양, 사 위는 순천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전국 선호 휴가 지역을 묻는 질문에는 제주도와 강원도, 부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완도산 친환경 해조류가 서울 지역 학교급식 식재료로 공급됩니다. 학생들은 건강을, 어민들은 새로운 판매망을 구축하는 등 일석이조의 효과가 기대됩니다. 양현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도해에서 나오는 대표적인 해조류 다시마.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다이어트 효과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다양한 건강식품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전남 해안에 서식하는 해조류는 확인된 것만 백여 종. 특히 미역과 다시마, 김 등 십 대 양식 해조류는 전남 해역에서 대부분이 생산됩니다. 완도산 해조류 등 지역 수산물이 오는 구월부터 서울 지역 학교 급식 재료로 공급됩니다. 해조류가 학교 급식에 공식적으로 공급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 이삼백 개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반응이 학교에서 굉장히 좋으면 내년도에는 좀 대폭적으로 확대.
완도군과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는 방사성 검사 등을 철저히 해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학교 급식부터 우리 해조류를 먹게 해서 이 학생들이 어른이 됐을 때도 이제 해조류를 전부 다 먹게 되는, 정말로 해조류가 대중화되고.
해조류 생산어민들은 새로운 판매망 구축에 따른 소득 향상이 기대됩니다. 양식 가능한 다양한 해조류 신품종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완도에서는 정부의 지원 아래 국제 해조류 박람회가 내년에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양혜승입니다.
조선대 이사회 후임이사 선임 문제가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조선대 민주이사 추천위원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이사회에 조속한 후임이사 선임을 강력히 요구할 예정입니다. 위원회는 오는 십오일 열리는 이사회에서 임기가 종료되는 이사진이 자진해서 물러나길 바라며 만약 임기 늘리기 꼼수가 계속된다면 법적인 대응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임기가 만료된 이사들이 이사 정수를 변경하기 위한 정관을 바꾸는 것은 이사회의 긴급 처리권에서 인정되는 범위를 벗어난 것으로 판단된다는 입장을 밝혀 주목됩니다. 여름철 성범죄가 겨울보다 두 배 많고 발생 장소는 피해자나 용의자의 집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지방경찰청이 지난 삼 년간 전남 지역 성범죄 통계를 분석한 결과 여름철인 유월에서 팔월의 성범죄 건수는 육백육십오 건으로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 십이월에서 이월은 십칠 퍼센트로 여름철 발생 건수가 두 배 많았습니다. 발생 장소는 피해자나 피의자의 집이 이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길거리가 십이 퍼센트로 다음을 차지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고심 끝에 불안한 마무리 앤서니를 데리고 집단 마무리 체제로 선회했습니다. 이른바 벌떼 야구를 시즌 중에도 자주 보게 될 텐데 팬들의 기대와 우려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불안하게 뒷문을 지켜오던 앤서니가 이 군으로 내려간 첫 경기. 기아 타이거즈는 네 명의 불펜 투수를 차례로 투입시켰습니다. 다행히 결과는 짜릿한 역전승. 박지훈이 시즌 첫 승을 올렸고 송은범은 이적 후 첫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팀 순위 오 위에 머물며 갈 길 바쁜 기아는 새로운 승리 공식을 썼습니다. 여기에다 상승세를 타고 있는 기아 타선이 투수 어깨를 가볍게 했습니다. 시즌 초반 침묵을 지켰던 이범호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네 개의 홈런을 쏘아올려 송은범과 함께 범브라더스라는 기아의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또 투수 운영의 과도기에 나흘간의 휴식은 팀 경기력을 재정비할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단 마무리 체제는 단기 처방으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부작용이 커서 오래 지속되긴 힘듭니다.
잘 돌아가면 좋은데 안 돌아갔을 때는 이제 선수들 간에 서로 선수들하고 코칭 스태프랑 막 그런 게 좀 믿음 같은 것도 많이 떨어지죠.
기아는 올 시즌 전반기에 다음 주까지 다섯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변화된 마무리 투수진이 우려를 털어내고 필승 공식을 써내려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계상입니다.
국제오픈 대학 양궁대회가 광주여자대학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대학양궁연맹 주최로 어제 개막된 양궁대회는 전국 십팔 개 대학 선수들과 중국, 일본 등의 대학 선수들이 참가해 모두 여덟 개의 금메달을 놓고 기량을 겨룹니다. 이번 대회는 기존 단체전과 달리 점수가 아닌 표적 중앙을 맞추는 경기 방식으로 진행돼 경기 운영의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이른 무더위와 장마가 번갈아 기승을 부리면서 지역 유통업체들의 보양식 매출이 전년보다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신세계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시작된 활전복과 활낙지, 생닭 등 초복 보양식 재료 판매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십일 퍼센트 신장했습니다. 롯데백화점 광주점도 한우 사골과 우족, 잡뼈 등 보양식 판매가 지난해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교육청 기관 운영비 가운데 쓰지 못하고 반납하는 불용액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회 임동호 의원에 따르면 시교육청 기관 운영비가 재작년 팔십억 원에서 지난해 구십구억 원으로 증가한 가운데 불용액도 십이억 원에서 십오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이처럼 불용액이 증가함에 따라 교육 관련 예산이 적재적소에 쓰이지 못하는 문제를 발생시키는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남부대학교가 광주시도교육청과 보성군, 명원문화재단과 함께 한국 전통다도 문화보급과 교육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국내 대학으로는 처음으로 남부대의 한국 전통다도 문화교육센터가 건립되고 명원재단은 한국 차문화산업진흥을 위한 기부금으로 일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전남대학교 로스쿨이 무료 법률 상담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전남대 법학전문대학원은 사회적 약자는 물론 도움이 필요한 지역민들에게 무료 법률 상담과 소송 지원을 해주기 위해 전담 변호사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분야는 민형사 사건 전반과 사회적으로 파급 효과가 큰 공익 소송 등으로 전남대 로스쿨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이나 지원을 신청하면 됩니다. 광주 지역 젊은이들이 A형 간염에 걸릴 위험이 중장년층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과 질병관리본부가 광주시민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A형 간염 항체 보유 실태를 조사한 결과 오십 대 이상에서는 구십육 점 팔 퍼센트, 사십 대에서도 팔십팔 점 이 퍼센트가 항체를 갖고 있었습니다. 반면 십 대는 항체 보유율이 삼십일 점 이 퍼센트, 이십 대는 이십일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A형 간염의 경우 바이러스를 통해 쉽게 감염될 수 있다며 예방 백신을 접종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신용보증기금 호남영업본부가 올해 상반기 내부 경영성과 평가에서 최우수 영업본부에 선정됐습니다. 신보 호남영업본부는 전국 여덟 개 영업본부를 대상으로 벌인 올해 상반기 경영성과평가에서 지난 팔십팔 년 창설 이래 처음으로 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호남본부는 중소기업에 대한 신용보증 지원과 부실채권 회수 등 구상권 관리, 대외 고객 만족도 부문 등 전 부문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보 호남본부는 광주와 전남북 중소기업에 모두 삼조 오천억 원을 신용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 조아라 여사를 기리는 전기소설이 출간됐습니다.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어제 고 조아라 여사의 십 주기 추모 행사와 함께 낮은 땅의 어머니라는 제목의 전기소설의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문순태 작가가 쓴 이 소설은 전쟁 고아들을 위해 성빈 여사를 설립한 뒤 와이더블유씨에이 재건 등 사회운동에 헌신했던 조아라 여사의 일대기를 담고 있습니다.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와 광주문화방송이 업무 협약을 맺고 시청자 주권시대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 방송 전문 분야 교류 활동과 함께 정보를 나누고 시청자가 주인이 되는 방송 시대에 맞춰 상호 협력하고 사업을 공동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한밤에도 이십오 도 이상의 더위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밤에는 영광과 완도, 고흥과 보성에 첫 열대야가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이제 전남 지역으로 열대야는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밤에도 더위에 대한 대비 단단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날씨가 종잡을 수 없는데요. 대기가 불안정합니다. 오전에는 때때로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 하늘은 조금 개겠지만 동부 내륙 지역에서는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당분간은 비가 조금 오는 날이 있겠고요. 소나기가 오는 곳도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상 우산 가지고 다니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지금 위성 영상 보시면 높은 구름이 많이 끼어 있고요. 또 오전 한, 오후에, 오전에는 흐린 느낌을 주다가 오후에는 구름 사이로 하늘 모습이 보이겠습니다. 더운 날씨도 계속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오 도 안팎에 들어있고요. 오늘 낮 기온은 장성 이십구 도, 영광과 광주 삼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후텁지근한 바람도 어제와 비슷하게 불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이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습하고 더운 날씨는 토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일요일부터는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